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필수품 공기청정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소개해드릴 제품은 Komma의 로브 공기청정기입니다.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 호흡기 질환과 피부염 등 여러 질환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요. 환기를 안 할 수도 없고 걱정이 되실 텐데 큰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 디자인이 뛰어난 인테리어에도 좋은 제품입니다. 마그네틱으로 쉽게 양옆에 있는 필터를 교체할 수 있고 탈취 필터, 헤파 필터, pre 필터층이 총 삼 중 구조로 되어 있는데 큰 먼지나 미세먼지 그리고 악취까지 저소음으로 제거해줍니다. 취침 중이시라면 슬립 모드로 더 조용한 환경에서 작동이 가능하네요. 덴마크의 디자인팀과 콤마팀이 함께 디자인한 제품은 독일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하였고 스탠드에 거치하여 사용하거나 벽에 거치하고 사용이 가능하여 공간에 제한 없이 인테리어 할 수 있습니다. 무게가 가벼워 한 손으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일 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